안녕하세요. 날씨온 이선민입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고온다습한 남서풍이 유입이 되면서 대기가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보라색으로 표시된 전북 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정읍은 사백이십 밀리미터가 내렸고요. 영광은 이백구십칠, 고창과 임실도 이백 밀리미터가 넘게 왔습니다. 레이더 영상입니다. 비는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남부 일부 지방에서 오 밀리미터 안팎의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에 비구름대가 다시 활성화되겠습니다. 따라서 충청도 남부, 전라도, 지리산 부근에는 최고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지역에 따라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충청 북부와 경상도, 제주 산간에서는 이십에서 칠십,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제주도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있는데요. 내일도 계속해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충청 이남 지방에서는 가끔 비가 오겠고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제주도에서는 아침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에 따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으니까요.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무더위도 나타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사 도, 부산 이십오 도가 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강릉 삼십삼 도, 대구 삼십이 도 등으로 삼십 도를 웃돌면서 덥겠습니다. 해상에서 짙은 안개가 끼겠고 서해상에서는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